여러분, 백마TV 빅스마일입니다. 아, 효과요. 네. 오늘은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 사투리가 나오고요. <laughs> 자, 간단하게 그냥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비비탄 총을, 그러니까 에어소프트 건을 소개해드릴 건데, 오늘 소개해드릴 총은 아카데미 회사의 진짜 제가 생각하기로는 전동건 중에서는 진짜 잘 만든 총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로 m4A1 RIS 그런가? 하여튼 그거를 소개할 것인데요. 이게 설명해보니까 이게 M4 카빈 소총이라고 하는데 그렇구나. <laughs> 네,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제가 마법의 힘으로 이걸 없애가지고 총을 바꿔버리. 아, 편집하기 귀찮아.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총 가져옵시다. <laughs> 편집하기가 귀찮아가지고. 아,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침대예요. <laughs> 자, 이게 M4A1이고요. 이게 비비탄 총이기 때문에 이 칼라 파트, 소형기가 칼라 파트색으로 이렇게 주황색으로 돼 있습니다. 뺄 수 없나? <laughs> 그리고 아이고야, 가까이서 보여드려야겠. 잠깐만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멜빵 뭐시기 하더라? 하여튼 그런 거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보는 데 있고, <laughs> 이름을 잘 몰라가지고. 그리고 여기에 이 레일 있고, 그다음에 이게 탄창이 대용량 300개 들어가는 탄창인데, 이게 태엽 탄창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기본 잘 아시고 있는 탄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쭉 늘려가지고 탈탈탈탈탈 해가지고 이렇게 탁 하면은 이렇게 꽉 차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이 밑에 있는 걸로 이렇게 이렇게 눌리면 돼가지고, 이렇게 돌리면 돼가지고 그냥 이렇게 총에다가 달아놓고 그냥 계속 이렇게 해가지고 두두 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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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세 군데 할 수 있는 거죠. 아, 네, 그렇다고 하네요. 아이, 참. 탄창 멈칫은 여기 있고요. 그리고 원래 실총은 요게 빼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배율도 되고 어쩌고저쩌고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안 된다고 하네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이 개머리판, 그러니까 견착대라고 해야 하나? 하여튼 그렇다고 하는데 이게 딱 눌리면은 5단 조절이 가능해요. 1단, 아, 몰라, 하여튼 5단 조절이 가능하다는데 저는 한 이 정도가 딱 제 어깨에 딱 제 몸에 딱 맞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차차차 여기에 지금 제가 해놓은 상태는 발사가 안 되는 안전 상태고요. <laughs> 네, 그렇다고 하세요. 그리고 여기 세미가 뭐지? 뭔가 발사된 거야. 하여튼 이게 세미가 단발이고요. 자, 이제 엄청 놀라실 겁니다. 이 오토가 연발인데 속도가 진짜 빨라요. 이게 아카데미 무슨 G 어쩌고저쩌고 그거보단 아니지만 하여튼 그거보단 빠른, 아니 그거만큼 비슷하게 빠른 것 같은데 이게 좀 소리가 큽니다. 네, 소리가 큰 이유가 신형 기어박스라고 해가지고 배터리 사용 시간이 200% 증가한다네요. 네. 그래서 소리가 좀 큽니다. 네, 그게 좋아요. 근데 저는. 그리고 반동 같은 게 가까이서 보여주면 약간 있어요. 떨림이 있어요. 그냥 반동이라기보단 떨림. 떨림. 그리고 네, 제가 맞다. 이거를 사면 이 뭐였지? 수직 그립이 같이 딸려옵니다. 네, 한번 달아볼게요. 이거 헷갈려 하시는 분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설명할게요. 이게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밑에다가 달면 되겠지? 한 이 정도? 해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달면은 두루루, 역시. 그렇다고 하고요. 원래 여기에는 그거 파츠가 이 수직 손잡이밖에 없는데 제가 시킨 거에는 서비스로 이걸 준다고 하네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닌데 서비스로 준다고 하네요, 이걸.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받았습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거 판매하는 구매처가 다르기 때문에. 일단 요거에 옆에다가 이렇게 달면은 되고요. 약간 부실한데? <laughs> 끼워지니까 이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됩니다. 뭐 멋지죠? 오, 두 이렇게 딱 보면서 이렇게 딱 써야 할 때 딱 하면 이게 눈 아파서 못 쓸 때 따다닥 하는 거. <laughs> 자, 이게 얼마나 강한지는 불을 끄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편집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이렇게. 어둡네. 자, 이 어두운 상태입니다. 어두운 상태요. 자, 이제 켜집니다. 하나, 둘, 셋. 와우. 오, 근데 그림자가 나타나네. 오, 이렇게 보면은, 우와! 어둠 속에서 보니까 이거 내가 안 보이는데? 오, 이렇게 보니까 멋지다. 그리고 이거를 연발로 바꿔가지고, 아니, 단발로 바꿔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네. 다시 불을 켜겠습니다. 아이고, 다시 돌아왔어요. 일상생활. 네, 그리고 이거는 떼버리겠습니다. 밑에 주의사항, 맞아. 네, 그리고 아니 다른 내용물 보자면은 이거는 제가 산 구매처에서 준 거고요. 이것도. 그리고 이것도 제가 산 구매처에서 준 겁니다. 원래는 안 들어있어요. 좋네요. <laughs> 그리고 항상 들어있는 게 있죠. 엄청 작은 어디네요. 네. 소량의 비비탄 있고요. 뭐 그런 거 말고는 별거 없네요. 네. 별 설명할 게 없는데 그러고 보니. 네, 아무튼 엄청 서바이벌 게임에서는 엄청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정확도도 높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막 보이진 않는데. <laughs> 왜냐면 정확도가 높긴 높은데 이거대로 안 맞아요. 왜냐면은 이 한국이 0점 조절? 아니 그건가? 하여튼 이거랑 이걸 안 맞게 해놨더라고요. 맞나? 아닌가? 아무튼 그럴 거예요. 네, 제 예상으로. 하여튼 그래서 이거 보는 것보다 약간 낮게 맞아요. 네, 제가 아까 실험해본 결과로는. 네, 이런 안에 내용 이런 게 보입니다. 근데 딴 거는 별 그렇게 막 특이하고 뭐 그런 건 없는데. 아, 맞다. 이 총은 이 두 가지가 있어요. 전동건과 에어건이 있는데, 전동건은 지금 제가 산 거 이거고, 이게 연사로 되는 거고, 그거 에어건은 이거를 딱 당기고 툭 쏘고 딱 당기고 툭 쏘고 해야 돼서 서바이벌 때는 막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전동건이기 때문에 서바이벌 때 이렇게 쏘면 되겠죠? 네, 이제 리뷰를 마쳐야 할 것 같은데, 네, 마쳐야 할 것 같아요. 야, 이게 별 특이한 특징이 없어요. 뭐 수직 손잡이를 안 당겨 멋지긴 한데 그래도 뭐 다는 게 편하긴 편하니까. 아차. 뭐 이렇게 하면 흔들림도 없고 이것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쓸데없는 것만 말하고 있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 시간에 뵈도록 하죠. 바이! 편집을 해야 하나?